11월 24일 화요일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찬송가 379장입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379장 찬송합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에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험산 줄령 만날 때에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저희를 건강하게 일어나게 하시고 새 하루를 맞이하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날, 하나님께서 영광을 거두시는 날 되어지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바른 자녀의 모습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자녀의 삶을 잘 살아드릴 수 있는 하루가 되어지고, 우리가 맘먹고 목적 삼고 나아가는 길, 바른 길 되게 하시며 우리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길, 그 길을 잘 따라가서 승리하고 성공하고 기뻐하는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되어줄 수 있기만을 원합니다. 오늘 또 홀로 두지 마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을 잘 깨닫고 말씀을 잘 따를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기 원하오니 오늘 또 말씀을 들려주시고 말씀을 우리 심령이 받아들이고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무엘 하서 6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사무엘하 6장 6장 6절에서 11절입니다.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벧 에돔의 집으로 메어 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벧 에돔의 집에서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벧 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아멘. 다윗이 정말 좋은 뜻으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제 다윗성에 모시기로 했어요. 그래서 국가적인 행사로 많은 사람들을 동원하고 지지를 얻고 또 환호성 속에서 또 여러 악기들이 다 동원되어지는 이런 그 축제와 같은 분위기 속에서 이 여호와의 궤를 아비나답의 집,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이제 다윗성으로 옮겨오려고 일을 시작했습니다. 참 선한 뜻이에요. 참 좋은 일이에요. 하나님 기뻐하실 만한 일입니다. 그런데 여기 불상사가 일어나요. 왜 불상사가 일어났는지 오늘 본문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여호와의 궤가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수레에 실려서 실어가지고 내려옵니다. 그런데 나곤의 타작 마당에 이르러서 수레를 끌고 있던 소들이 갑자기 날뛰어요. 뛰어버려요. 그러니까 웃사가 손을 들어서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고 그 일로 인해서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의 잘못함으로 인하여 진노하셔서 웃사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그랬습니다. 즉사했어요.
이게 웬일이에요? 축제가 벌어지고 있는 판이고 정말 큰 음악들이 울려나오고 있고 3만 명이나 되는 군사가 호위하고 있어서 정말 멋지게 산에서 내려오고 있던 이 여호와의 궤가 소가 날뛰는 바람에 떨어질 뻔하고 그 일로 인해서 사람이 죽었다? 이거 얼마나 참 낭패입니까? 그래 다윗이 그 일을 더 진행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벧 에돔의 집으로 메어서 옮겨갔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몇 가지 우리가 깊이 살펴볼 내용이 있어요. 자, 왜 소들이 갑자기 뜁니까? 산에서 내려올 때에 힘듭니까? 아니면 평평한 타작마당, 넓은 타작마당이 어렵습니까? 타작마당에서 소가 뭘 끌고 가면서 쉬운 일이죠. 오히려 산에서 끌고 내려오는 것이 덜커덩거리고 힘들고 어려운 것이죠. 그런데 거기서는 얌전했던 이 소들이 왜 타작마당에 이르러서 이처럼 뛰어가지고 그렇게 힘들게 했냐고요. 이것은 소들이 뭐 앞에 뭔 뱀을 봤을까, 뭐 장애물을 봤을까, 아니면 뭐 어디에 발에 걸려버렸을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그 다음 구절을 보면 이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이 일부러 그렇게 하신 일이다 봐져요. 왜냐하면 그 다음에 웃사에 잘못한 것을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거기에서 웃사를 쳐서 하나님 죽게 하셨다. 그것을 보면은 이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소들이 우연히 뛰었겠습니까? 무엇인가 분명히 소들도 자극을 받았겠죠. 그 자극을 준 것은 누구일까요? 하나님이시죠. 무엇이 앞에 나타났든지 어쨌든지 아무튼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아니, 하나님의 언약궤가, 그 거룩한 언약궤가 움직여주기는 마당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어요? 있다 하더라도 다 미리 앞을 정리해버리고 정돈하고 평평하고 평탄케 가야 할 일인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냐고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싶어진단 말입니다. 왜 하나님이 하셨을까? 소들이 하나님의 궤를 끌고 가는 것이 온당치 않다, 옳지 않다는 거죠. 어제도 말씀드렸거니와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옮길 때는 분명히 율법에 정해져 있어요. 레위지파, 그것도 제사장, 그것도 고핫 자손에게만 해당되어지는 일입니다. 거기 아니고는 안 돼요. 고핫 자손도 여호와의 궤를 들고 갈 수 없어요. 어깨에 메고 가야 돼요. 이게 법이에요. 이 법을 따르지 않았어요. 다윗이 목적은 선했습니다. 그런데 방법은 온당치 못했어요. 다윗이 이 옮기는 방식에 있어서는 이제 잘 알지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 이 다윗이 이 일을 간과했기 때문에 이런 어지러운 일, 어려운 일을 만나고 말았습니다. 자, 하나님의 궤는 짐승이 끌고 갈 수 없고 또 짐승이 끌고 가는 수레에 실려갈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건 사람이, 그것도 하나님의 사람이, 제사장이 어깨에다가 모시고 가야 할 이 하나님의 궤인데 이건 잘못됐단 말입니다. 우리가 목적은 선하지만 방법이 이처럼 잘못된다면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목적 맞아요. 예배당을 지는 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또 교회 일꾼들, 장로, 권사, 안수, 집사 뭐 뽑는 일, 좋은 일입니다. 선교하는 일 참 좋은 일입니다. 우리가 취업도 하는 일, 결혼하는 일, 사업을 확장하는 일, 진급하는 일 다 좋은 일이에요. 다 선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 일을 하는 방법에 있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아니하는 방법을 사용하는 것은 안 된다 그 말입니다. 더디 갈지라도 소가 여호와의 궤를 끌고 가서는 안 됐습니다. 아무리 사람이 메고 가기 힘들고 어려운 산에서 내려온 길이라 할지라도 이것은 짐승에게 맡겨서는 안 되는 일이었어요. 그건 분명한 거예요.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가 할 일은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고, 아무리 더디 가더라도 시간이 걸려도 과정은 밟을 것은 밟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우리는 급해요. 우리 한국 사람들이 참 급합니다. 빨리빨리 해요. 빨리빨리. 그러다 보니까 자꾸 실수투성입니다. 교회에서도 일도 그런 것 같아요. 다 좋은데, 다 좋아요. 그런데 너무 급하고 그러다가 과정을 생략해버리기도 하고 뛰어넘기도 하고 또 잘못된 방법을 사용하기도 하고 그래서 불상사가 생겨요. 하나님 영광 가리운다고요. 자, 소가 뛰었을 때 웃사가 여호와의 궤가 바닥에 떨어질까 아마 그렇게 생각했던 모양이죠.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자, 여기 성경에 보면 소들이 뛰었다고만 나오고 언약궤가 흔들려서 바닥에 떨어지는 어떤 과정이 없어요. 언약궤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없습니다. 그냥 소들이 뛰었어요. 그런데 웃사가 손을 들어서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습니다. 뭐 안 떨어지게 하려고 했겠죠. 자, 그러면 이것은 당연히 죽을 일입니다. 이것도 율법이죠. 하나님의 궤는 들여다봐도 죽어요. 호기심으로 문짝을 열고 들여다봐도 현장 즉사입니다. 대제사장도 이 하나님의 궤 앞에 설 때에는 자신을 정결히 하지 않고 서면 그 자리에 현장 즉사예요. 손대는 것 당연히 현장 즉사예요. 단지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 레위지파 그 중에 제사장들, 그리고 제사장 역할에 따라서 다 다른데 특히 고핫 자손이 운반할 때에 여호와의 궤 손 댈 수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 손대면 바로 죽는 겁니다. 그런데 웃사가 레위지파 아니에요. 제사장 아니에요. 단지 아비나답의 아들로서, 사실은 아들이라기보다는 손자에 더 가까워요. 그런 단어는 같지만은 성경에는 아들로 번역이 돼 있으니까. 그런데 여기에는 아비나답이 제사장 지파 아니거든요. 레위지파 아니거든요. 그러면 웃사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웃사가 자기 신분을 잊었어요. 그냥 하나님의 궤를 손 댔어요. 그러다가 죽었다. 이건 당연한 일입니다. 당연한 일인데 우리가 생각할 때 그렇습니다. 아니, 하나님 다른 것도 아니고 하나님 언약궤가 바닥에 떨어지게 생겼는데, 아, 이거 급한 마음에 좀 그것 좀 붙잡았다고 떨어지지 않게 하려고 했는데 그런다고 하나님 굉장히 그렇게 하나님께서 즉사를 시켜버립니까? 어떻게 죽일 수 있습니까? 하고 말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자, 웃사가 지금 하나님의 언약궤가 땅에 떨어지려고 하니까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을까? 그건 아니에요. 실험을 해본 적이 있다고 그래요. 자, 소가 끌고 옵니다. 소가 끌고 오는 수레는 저만큼 바닥에 낮습니다. 낮아요. 말이 끄는 것도 마차하고는 달라요. 매우 낮아요. 낮은데 사람 무릎 조금 위에 정도, 허리 밑에 정도밖에 안 되는 그래서 낮은 이 수레인데 거기에 언약궤가 실려 있다. 그런데 소가 뛴다? 소가 뛰었는데 이 수레가 들려버린다? 안 들립니다.
들려나지 않습니다. 안 들리면은 언약궤는 그대로 평평한 대로 그대로 있는 거예요. 흘러내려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웃사가 손을 들어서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지금 자기 과시예요. 자기가 마치 지금 이 제사장 지파인 것처럼, 하나님의 궤를 맡은 자인 것처럼, 하나님의 궤를 호위하면서 가는 사람으로서 많은 사람들 앞에 목을 곧게 세우고 아주 당당하게 그렇게 가고 있는 이 웃사가 생각이 나게 되고요. 이것이 소가 날뛰니까 자기가 아니면 이것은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인처럼, 자기가 이것은 책임져야 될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자기를 드러내는 마음에서 떨어지지도 아니하는 이 언약궤를 손댔다, 이렇게 보는 것이 아마 실험적으로 맞을 이야기 같고, 어느 본문의 내용에서도 전혀 언약궤가 땅에 떨어질 위기에 대해서는 말씀이 없습니다. 그냥 소들이 뛰었을 뿐이에요. 그런데 웃사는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다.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셨다. 자, 오늘 참 우리 말씀을 맡은 자들에게 큰 책임을 주시는 그런 교훈 같습니다. 말씀 곁에서 자기가 말씀을 마치 책임지는 사람인 양 그 옆에서 뻐기고 자기를 과시하고 드러내 보이고 그렇게 사람들 앞에 이렇게 뭔가 멋지게 보이고 싶어하는 사람, 그 말씀 옆에 죽습니다. 오늘 본문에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왜 구태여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었다고까지 말씀을 할까요? 하나님의 궤를 그렇게 자신의 야망이나 자신의 과시나 자신의 그 유명세나 자신의 명예나 이런 것을 높이는 데에 그렇게 동원하여서 그것을 사용하고 싶어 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 곁에서, 언약궤 곁에서 죽게 하지 않았는가 싶은 생각이 들어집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곁에 있으면서 하나님 말씀을 해석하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하는 일들을 빙자해서 그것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 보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한다면 오늘 매우 신중해야 될 말씀이다 싶습니다. 그런 교훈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쫓아서 우리가 삼가 조심하십시다. 정말 하나님 말씀에 그 신비하고 오묘한 그것에 우리가 깜짝깜짝 놀랐는데 하나님 말씀의 그 진중함과 그 엄격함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조심조심 또 조심하고 정말 겸손히 받들어 모시고 섬기는 이런 말씀을 섬기는 자들이 다 돼야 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다 돼야지 이 말씀을 자기가 마음대로 이렇게 저렇게 이용하려고 한다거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은 뭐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이런 의도가 있다고 한다면 이건 심히 하나님 앞에 잘못된 일이다 싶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더 우리가 말씀에 순수하게 순종하여 나아가고 잘 받들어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하여 주신 대로 우리가 이 말씀을 잘 받아들여서 심중에 새기고 잘 섬길 수 있기 원합니다. 이대로 순종하여 나아갈 수 있기 원합니다. 제2의 웃사가 되지 않게 하시고 잘못하여 목적은 선하지만 방법을 잘못 선택하여 이를 그르치는 일 없이 저희들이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코로나로 인하여서 한국 사회 여러 가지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더 이상 힘들고 어렵지 않게 하시고 또 교회 활동이 이처럼 위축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것을 분명히 믿사옵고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는 날 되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